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다름을 나눕니다. 별별수원입니다. 별별수원은 각자의 다른 생각을 나누고 공유하는 별의별 이야기들의 소쿠리 같은 모임입니다.
수원의 도심을 가로지르는 수원천의 발원지 광교산 아래 하동정씨 정인지의 후손 정광현이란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명문 집안의 후손답게 정광현은 학식도 뛰어났고 마음 씀씀이도 컸으며 재주도 많고 머리도 뛰어나서 무슨 일을 하든 막히는 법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부드러우면서도 유머 감각이 뛰어나서 사람들을 끌어안는 능력의 소유자였는데요. 또한 뛰어난 의술을 지닌 의원이기도 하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정광현에 대한 이야기를 수원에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즉 명의 정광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명의라는 게 우리가 잘 들어봤지만 명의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진행자께서 소개하신 대로 이 정광현 이분은 아마 뭐 의사뿐만 아니고 재주, 사람을 끌어안는 능력, 유머 감각, 만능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능력자신 것 같아요.
근데 예. 근데 이제 오늘의 얘기는 이제 주제가 명의인데, 제가 어떻게 그 깊은 학문이 있는 그 명의를 제가 함부로 얘기하긴 뭐하지만은 대략적으로 우리 그런 얘기를 해요.
네. 네.
그 관상이란 소설이나 이런 거 보면은 진맥을 짚기 전에, 우리 진맥이라 하면은 이제 우리 그 팔뚝에서 뛰는 듯한 혈을 보서 하는 맥인데, 진맥을 짚기 전에 명의라 하면은 일단 관상으로도 사람을 진찰한다는 거죠.
네. 네. 음.
근데 여기 나오는 이제 그 구범은 관상.
네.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하는 어떤 그 처방도 있고 또 말로만 듣고 하는 처방도 있고.
네.
근데 여기에 보면은 그 나중에 그 본문에 보면은 이 명의 정광현 선생은 전해 들은 얘기로 다 처방을 내리는 그런 글자 그대로 동의보감에 아마 허준 선생을 나름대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명의가 아니었느냐.
음. 네.
더군다나 뭐 유머도 감각도 있다 하는 거 보니까 현세 살았으면 상당히 인기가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들 의사 선생님 생각하면 요즘은 정말 분야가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에는 그러한 분야가 없었지만 아마 관상을 봤다는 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정신의학으로도 유능한 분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는 뭐 유머 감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 보면 나름대로 굉장히 참 멋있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그리고 소개하신 대로 하동정씨라고 그래요.
네.
또 정인지 후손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깐요.
정인지 하면은 성삼문, 신숙주, 뭐 박팽년 등과 함께 훈민정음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네. 네.
하동정씨. 대단한 명문가고 또 그런 명문가에서 후손이다 보니까 학식도 대단하셨겠죠.
네네.
그리고 오늘의 얘기는 이제는 수원에서 광교, 지금의 광교 신도시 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경기대 쪽에 있는 그 광교 저수지 쪽에 우리는 본인 거기를 이제 상광교, 하광교 그러거든요.
네. 화강교죠. 네. 네.
그쪽에 이제 이야기 스토리에 전개되는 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물의 근원지인데 광교가 거기에서 인물이 나신 거죠.
그렇죠.
<laughs>
산수가 좋아서 그런가요?
네.
어쨌든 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아까 이제 명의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뭐 진맥을 직접 하거나 뭐 눈으로 보거나 그런 얘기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얘기가 어느 한 날 보니까 하광교동에 있는 홍씨라는 성을 가진 사람이 살았는데 나름대로 뭐 장사도 잘하고 무럭무럭 또 농사도 잘 짓고 해서 가을에 추수를 하고 뭐 그런 모양입니다.
네. 네.
근데 이때만 해도 사실 저희도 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얘기지만은 여름에는 먹을 게 없어요.
그쵸.
보릿고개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음.
본문에는 그런 얘기가 없지만은 아마 보릿고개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서 그 하광교동에 사는 그 홍씨란 성을 가신 분이 쌀이 모자라가지고 추수를 앞뒀으니까 이미 지난해 추수한 거는 다 먹었고 이제는 새로운 곡식이 나와야 될 상황이니까 다 먹을 게 부족했겠죠.
네. 음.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배를 채우기 위해서 덜 익은 그 수수로 죽을 해 먹었답니다.
음.
근데 배고픈 끝에 먹다 보면 아무래도 급히 먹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급히 먹다 보니까 아마 체했던 것 같는지 그래서 그 배를 움켜쥐고서 일을 하다 말고 아마 띠글띠글 펄펄 뛰고 막 그랬던 모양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그랬던 것 같은데 집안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죠. 갑자기 부인이 그냥 배를 움켜잡고 구르니까. 그래서 이 얘기를 이제는 그 윗마을에 있던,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게 되면 상광교 쪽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 정광현 우리 그 명의한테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가지고서 그 달려간 사람이 명의 앞에서 자초지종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딱 듣더니만은 그 명의 정광현 선생이 관격이 들었구만 그러더라는 거예요.
광격이요?
예, 관격.
네.
그러니까 급하게 음식을 먹어서 체했다는 그게 바로 관격인 모양입니다.
음. 네.
그래서 딱 아무래도 좀 편하게 얘기하셨겠죠. 여유를 두고.
네.
아, 죽지는 않을 테니까 대신 내 말 잘 들어라.
네.
그래가서 처방을 내리셨는데 그 처방 방법이 참 재밌어요. 혼이불에다가 그 여인네를 뉘어놓고 장정이 사방에서 혼이불을 들고 이리저리 굴려라.
네. 어.
그러니까 참 재미나잖아요. 장정이 그 혼이불에다 눕고 사람을 굴린다는 얘기가.
네.
근데 뭐 방법이 없잖아요. 사람을 띠골띠골 아프다고 구르는 마당인데.
그렇죠.
그래가지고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래도 일말마 기대를 가지고서 그 명의 정광현 선생의 말대로 그 여자를 혼이불에 뉘어놓고 여러 차례 굴립니다. 굴리고 나니까 그 하관계에 살던 홍씨 부인이 땀을 흘리고서 일어난 거예요.
소화가 된 거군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얘기는 그 홍씨 며느리가 배고픈 끝에 수수죽을 그것도 뭐 제대로 뭐 빻아서 뭐 구운 수수죽이겠어요?
네. 급하게 먹은 바람에. 음.
그냥 껍질도 막 그런 것들이죠.
네.
그것이 체한 건데 바로 소화가 됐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나름대로 그리고서 다시 생업을 이뤘다는 얘기다. 그러니까 이 얘기 뭐냐면은 전에 들은 거 가지고서 아, 체했구나 하고 알 정도로 또 이 명이었다는 얘기고요.
음. 네.
그 재미난 게 또 하나 있어요. 그 사례가 수원에 새로 좀 유수가, 그러니까 유수라면 지금의 시장이나 그 고을 현감 아닙니까?
네. 네네. 네, 그렇죠.
높으신 분이죠.
네.
서울에서 이제 수원으로 부임을 해와요. 근데 유수가 부임해오면 아시겠지만은 우리 행궁이 있듯이 그 행궁 내 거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가족이랑 같이 다 내려왔겠죠.
음.
그래가지고서 이제 아버님을 모시고 내려옵니다. 한양에서. 근데 여러 달 지나면서 그 아버지가 병명도 알 수 없는 병이 시름시름 앓다가 병석에 누우시는 거예요.
음. 네.
나름대로 유수니까 그 여러 가지 그 주변에 한의사가 있었겠죠.
네네.
그래서 약을 다 처방하고 했는데도 낫질 않으니까 그렇죠.
낫질 않아. 음.
그러니까 상광교회동에 사는 정광현이 명인데 한번 그 사람을 좀 모셔서 얘기를 들어보자.
음.
그렇게 해서 아마 유수가 빨리 그 명의 정광현 선생을 모시고 와라 해가지고 사람을 보냅니다.
네.
근데 <laughs> 그 정광현 선생이 얘기를 또 듣고 나더니만은 종이 쪽지에다가 귀향이라는 두 글자 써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약방문도 아니고 무슨 뜻이냐 그랬더니 그냥 별 약방문이 필요한 것이 아니니까 어서 이걸 가지고 가봐라.
어, 어.
그렇게 아마 이거 지시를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가서 유수한테 갖다 드리면은 내용을 아실 거다.
알 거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어. 네.
그래가지고서 다시 그 유수한테 그 심부름 온 사람이 가서 그 쪽지를 보여줘요. 귀향 해가지고. 유수가 그래도 나름대로 덕망과 학식이 있는 분 아니겠어요?
네.
높으신 분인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버지를 잘 모시겠다고 한양에서 낯선 수원 땅으로 모시고 온 게 화근이 됐다는 얘기죠.
음. 그쵸.
아버지가 그렇죠.
타향살이가 애로우셨군요.
아버지가 외로우신 거예요.
네.
그래서 아버지가 고향이 그리우신 거로구나.
음. 네.
그 고향이 그립다는 거를 명의 정광현 씨가 알아챈 겁니다.
어.
<laughs> 그래서 아버지를 다시 서울 한양으로 모시고 올라가서 친구들을 만나고 시간을 보내시고 하니까 아버지의 상태가 좋아졌다.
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시대를 읽고 사람 살아가는 얘기도 다 그 의사로서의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쵸.
예, 단순히 아프고 째고 눕고 약 먹고 이게 전부가 아니라, 그렇죠.
음. 네. 마음까지 다스릴 수 있는.
이 명의 정광현 선생은 그대로 그 사회의 흐름, 분위기 이런 걸 다 처방을 내려서 고쳐가신 그 예죠.
음. 네. 굉장히 현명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 그 해설적인 진행자가 설명하신 대로 유머도 있고 뭐 하다는 얘기가 저는 아마 저도 좀 더 노력하면은 그런 좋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
네. <laughs> 아, 당연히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아닙니다.
의학 박사 자격증만 없을 뿐이지.
아닙니다.
<laughs> 정신적인 지주십니다.
철들자. <laughs> 철들자적입니다.
<laughs> 네네.
근데 이런 얘기가 사실 멀리 그 중국에도 이런 예가 있어요.
아, 네.
예. 그 유명한 그 한나라 고조 한고조 유방의 얘기입니다.
아, 네.
그 유방의 얘기인데, 유방이 그 진나라를 전 멸망시키고 한나라를 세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한고조 유방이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네네.
그래가지고서 전 고향을 떠나서 아버지가 그 한고조가 천하를 통일한 다음에 나름대로 이제 새로운 나라에서 여러 가지 정치를 펼치죠. 그래가지고 저 아버지가 그 한고조 유방의 아버지가 태공인데
네.
좋은 음식과 좋은 집과 뭐 여러 가지 뭐 또 예, 궁녀서부터 다 가지고 있었겠죠.
다 가졌겠죠. 네.
근데 아버지 태공이 계속 우울증을 갖고 계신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버지가 그 귀향병, 향수병에 걸리신 거예요.
음.
근데 또 재미난 거는 여기서 중국의 스케일이 나와요.
네.
아버지를 그러면 고향으로 보내드려야 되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문제는 임금의 황제 아버지면은 사람들이 또 고향 땅에서 시해를 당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한고조가 고향 마을 이름이 그 풍패예요.
풍패. 네.
예, 예, 예. 풍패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 풍패라는 그 마을을 자체를 새로 만들어요.
네네. 거기에다 그곳에다가 네.
그 살고 있는 그 고향 아니고 임금이 있는 거에다가 똑같이 만들어서 아버지가 딱 보니까 고향과 똑같은 겁니다.
살고 있는 그곳에. 네. 네네. 어.
사람도 이주시키고 해가지고서.
음.
그래서 그 뭐 개와 닭이니 뭐니 다 옮기는 모양이에요.
네.
그러니까 고향을 복제해서 옮기고 아버지를 거기다 이제 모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완전히 고향인 느낌이 들어서 아버지의 우울증을 이제 고칩니다.
네. 음.
근데 여기서 재미난 말이 뭐냐면은 그러한 그 일을 벌린 거를 신풍이라고 그래요.
네. 네.
새로운 신자에다가 고향 그 풍패 풍자를 따가지고 신풍.
네네. 새로운 고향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한나라 고사에서 옮겨온 고향, 새로 만든 옛 고향이다 이렇게 되는데, 요게 우리 수원하고도 또 같이 또 인연이 얘기 되는 거죠.
음. 정조 때겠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그 행궁 앞에 있는 문, 그게 처음에 문루를 세워가지고서는 진남루라는 이름으로 했었는데, 그거를 이 신풍루로 바뀝니다.
네. 네.
그러니까 새로운 도읍이자 새로운 고향이다 해가지고서 정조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나중에는 또 혜경궁 홍씨도 모셔다가 성대에 회감년도 열잖아요.
해감년도. 네.
그러니까 요것이 어떻게 보면은 정조의 임금도 그러한 귀향이라는 거하고 똑같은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정조도 결국은 명의 정광현의 그러한 그 생각을 나름대로 머릿속에 갖고 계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지켜보면서, 또 그리고 또 수원 하면 또 광교 또 떠올리고 그러면서 아, 정광현이라는 분이 아, 예사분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음. 네.
아, 우리가 지금 한의학으로 중국에서는 뭐 나름대로 침 하나 가지고서 그 양의학으로는 좀 틀리지만은 대단한 수술까지 한다는 그런 얘기가 들리는데, 왜든 간에 저는 이 정광현 이 설화를 보면서 들으면서 아, 허준 선생이 나름대로 또 계셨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가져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또 그것도 수원에서 아주 상당히 좋은 얘기 같아요.
음. 그렇죠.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사람, 유머도 있고 앞으로 좀 배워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요즘 정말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다 보니 지금 이 현 시대에도 좀 이상한 일이 자꾸자꾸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밖에 나갔을 때도 정말 조심히 나가야 되고 그렇게 안전한 한국인데 안전하지 않는 상황도 발생하고 하지만 이렇게 정광현 이런 명의처럼 좀 머리, 뇌를, 정신을 좀 수양하면서 인생을 편하게 생각해보는 그 여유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명의 정광현 선생은 아마 살아가는 과정도 그렇게 나름대로 풍류면 풍류, 또 그런 학문이면 학문하면서 넓게 세상 안목을 바라보면서 광교산 기슭에서 살아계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요. 지금도 그 속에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혼은. <laughs>
광교산에 가서 땅을 좀 사야 되겠어요.
아, 네.
예.
<laughs> 우리가 강교산의 땅을 한번 사보는 걸로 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